이제 입국 심사 이런 거 남았는데 여기서부터는 촬영이 엄격하게 관리되고 또 금지될 수 있다 그래가지고 일단 안전을 위해서 제 신변이 또 중요하니까 여기서부터는 좀 끊고 가겠습니다. 이따 다시 말씀드릴게요. 와, 공항 진짜 깔끔하다. 진짜 컨셉 확실하네. 하얀 나라, 깔끔한 나라, 통제된 나라. 네, 저기서 코로나 검사를 하고 여기 바로 앞에서 돈을 결제를 한 다음에 이걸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입국을 하는 느낌인데 한번 가볼게요. 와, 진짜 짐 뺐다 짐 뺐어. 와, 씨. 제가 지금 꼴찌로 나오고 있고 존재하지 않는 도시 온 것 같아요. 들어오면 안 되는, 뭐 지금 운영진들이 끼는 그냥 테스트 단계에 있는 그런 곳에 유저가 들어온 느낌이야. 야, 드디어 왔습니다. <laughs> 와, 날씨 너무 좋다. 근데 완전 시원하고 별로 그렇게 습하지 않고. 와, 나오면서 고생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여기 오시는 분들 참고를 하셔야 되는 게, 이렇게 피씨알까지는 아까 제가 보여드렸는데 피씨알을 하고 결제를 한 다음에 영수증을 받아갖고 저는 그냥 줄 서가지고 입국 심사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가니까 너의 비자를 안 받았니요. 그래서 비자 초청장 그걸 보여줬죠. 그러니까 초청장을 보더니 너 이거 결제를 또 해야 된대. 그래서 저희 은행 쪽 결제하는 창구로 다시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와, 그래가지고 다시 갔죠. 다시 가서 결제하고 심지어 그 돈도 팔십구 달러였어요. 그러니까 피씨알 사십오 달러, 그 비자 팔십구 달러 하면은 대충 가격이 백삼십사 달러 이렇게 되는 거죠. 거의 이십만 원 가까운 돈을 입국 때 태워야 됩니다. 초청장도 사실 삼십 얼마 아니었냐? 맞지?
맞아, 맞아.
한 오십 몇만 원 가까운 돈을 이제 입국을 위한 서류를 위해서 써야 되고, 비행기값 뭐 이거저거 저거 하면은 한, 아, 또 베트남도 갔다 한 백오십 정도 들어가는 입국기였다. 정말 어려웠습니다. 여권 검사 세 번 하고 입국 심사장에서 한 번 하고 나오면서 그 공안 같은 분이 잡아요. 아이고.
Я сказала, он такой портфель принесет. 이거 유심이랑 조금만 돈을 줬는데 내일 그래도 다 설명을 할 건데 거기 유심 카드랑 이거 그리고 인터넷이 되니까.
음. 음. 아. 아, 그래도 여기 현지인이 있어서 너무 든든하다. 아, 근데 웃긴 게 입국 심사장에서 뭘 안 물어보더라고. 너 한국에서 왔어도 아니고 어, 어느 나라가 마지막 그거네요.
아, 그래?
그래서 베트남이라고 했고, 근데 이제 뭐 호텔 이런 거 숙소 이런 것도 물어볼 줄 알았는데 안 물어보고, 언제 돌아가는지도 안 물어보고, 내가 여기서 뭐 할지 어떻게 알아? 내가 여기서 나쁜 짓 하면 어떻게 할 거야? 잠적해버리면. 들어왔습니다. 하얀 국가라고 하는 미지의 세계.
어때? 느낌, 느낌 어때?
엄청 깨끗해.
그치?
나 여기 카타르, 카타르 월드컵 할 때 막 한창 그 카타르 엄청 개발하고 깨끗하게 하고 막 그럴 때 있었는데 그때 보는 것 같아.
어, 어, 진, 어, 진. 어.
엄청 잘 사는 나라.
여기.
뭐 아무튼 그렇게 해서 들어왔다. 뭐 여기 오실 한국 분들 계실지 모르겠지만 뭐 이런 입국 과정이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근데 위에서 비행기 위에서 봤는데 그 엄청 정리가 막 자로 잰 것처럼 잘 해놨던데, 이게 나무 같은 것도 배치도 비율 맞춰갖고 한 것 같고, 여기 대통령이 좀 그런 거 좋아하나 봐요.
갑자기 뭐 공안 같은 경찰한테 잡혔습니다. 갑자기 면허증 검사를 한다고? 아, 미안. 조용하다. 그냥 새벽이어서 그런 것도 있는데.
맞아.
여기 지하철역 있냐?
없어.
지하철역 없어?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유럽 같기도 하면서 카타르 같기도 하면서 놀이터 같은 건 있고 사람은 없고 엄청 깨끗하고. 그냥 학교야?
어, 그냥
와, 진짜 신기하다.
어.
와, 나중에 평양 북한에 가면은 이런 느낌이 들라나? 너희 나라 사람들이 그 빛을 저 네온사인 저런 걸 좋아하는구나. 라스베가스 마냥. 어, 와서 보니까 좀 신기하다. 그러니까 지구가 아닌 것 같아요. 세계관이 완전 다른 세계 같아. 미래 인류 같기도 하고 뭔가 드래곤볼에 나올 것 같은 도시야. 아니 저거 뭐야?
이게 스타디움.
와, 무슨 스테, 무슨 스테디움이야? 뭐 월드컵 하냐?
운동.
웅장하다못해 좀 무서워. 뭔가 무섭게 <laughs> 생겼어. 빛이나 이런 거 활용이. 올림픽도 했었어?
어, 그러니까 아시안 올림픽 했을 때 여기.
진짜 잘해놨다.
그래서
진짜 다른 세계 같아. 낮에 보면 또 다르겠지 이게?
어, 이번
저 빛을 활용한 게 진짜 진짜 이국적이다. 이런 이런 색감과 빛이 빛을 활용한 나라가 있나? 그리고 계속 바뀌어요. 저게 또 재밌어요.
이것도 호텔인데 이거는 올림피아 호텔이고 영남에 가는 호텔은 스포츠 호텔.
어, 스포츠 호텔. 어,
그게 더 백화점에 가까워.
어 신기하다. 진짜. 와. 베트남에서 티켓 받았을 때 진짜 티켓, 비행기 티켓을 받은 거니까 어?
응.
이게 된다고? 진짜 갈 수 있는 거라고 하는 실감이 들어가지고 지금 왔을 때 모든 게 지금 신기하고 나 오길 너무 잘했다는 생각을 해. 여길 진짜 상상 이상이다. 어, 여기 내 호텔 너무 신기하다. 나 아무도 안 먹는 것 같아. 나 혼자 있는 것 같아. <laughs> 한 방 불 켜져 있다. 오, 나 혼자 쓰는 호텔이야.
그때 많이 아, 그러니까 밤이라서 그럴 거야.
<laughs> 어, 스포트 마이하마나스 뭐, 뭐 호텔입니다. 장난 아니다. 이렇게 깨끗하고 하얀 나라네 진짜. 허해.
여기도 조금 카메라.
그러니까 이게 함부로 다 찍- 찍으면 안 된대요. 와, 장난 아니다. 어, 지금 너네 나라 자체가 좀 결벽증이 있는 것 같아. 좀 깨끗한 거 집착하는.
맞아.
미끄러지겠어. 체크인을 했는데 잠깐 뭐 또 처리할 게 있어갖고 차려 가고 있는데 나 여권은 못 받았어. <laughs> 여권 뺏겼어.
아니야, 내일 줄 거야, 걱정 마.
내일 내 여권으로 뭐 하려고. 왜? 나, 나 잡힌 거지?
아,
나 이제 한국 못 가지. 내가 첫 외국인이구나. 네 친구 첫 방문이구나.
맞아.
야, 그 나를 그러면은 너 몇 번 외국인들 초대해본 것처럼 얘기하진 않았지만 어쨌든 그런 느낌이었어.
어, 아니야.
아,
내가 그냥 언니 아는 지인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면 돼라고 해서 이 얘기를 했지.
그럼 내가 이번에 여기서 나 무사하게 갈 수 있게 해줘야 돼.
문제 없어.
아, 여권이 없구나. 아무튼 뭐 이렇게 됐습니다. 방 안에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나 너무 궁금하고. 근데 원래 이게 우리나라 기준이면 엄청 좋은 호텔이야. 이 정도면 오성급 막 신라 호텔 그 정도 퀄리티인데 가격이 일 박에 한 십만 원 정도 수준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내일 보자. 나 무서워. 지금 여기 인터넷도 안 되고 호텔 키만 달랑 받고 여기 뭐 수용소 이런 거 아니겠죠? 라는 상상을 해봅니다. 영화에는 그렇게 나오죠. 호련히 가버렸어. 방키 일단 받았으니까 팔백삼십, 이게 칠이야? 사야? 뭐야? 오야? 오, 와, 클래식하네. 이 국가 진짜 특징 장난 아니다. 전 대충 그냥 카타르나 뭐 아랍에미레이트 이런 데 가는 느낌으로 생각을 했는데 엘리베이터는 우리 현대. 우와, 무슨 냄새야? 약간 그 터키 시장에서 나는 냄새가 나는데? 와, 저만 있는 느낌이고요. 호텔 안에 감시당하고 있는 거 아니겠지? 오, 됐다. 우와, 뭐야? 퀄리티 뭐, 우와 씨. 아니 뭐 궁전이야. 어, 휑해요. 아, 여기서 자는 게 맞, 맞나 몰라? 깨끗한 거 봐. 정렬되어 있는 거 봐. 전압은 지금 이백이십 볼트 그냥 꽂으면 될 것 같거든요. 물 있고, 이거 비행기에서 승무원분들이 따라주던 그 물이고, 화장실입니다. 아니 그냥 뭔가 이렇게 안 넓어도 되는데 넓게 만든 느낌이에요. 여기 땅덩이가 큰가? 되게 하얀색이랑 황금 톤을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아. 아, 시원하니 좋다. 수압도 마음에 듭니다. 오, 좋은데? 욕조도 있고, 기본적으로 여기 두 명이서 묵을, 묵는 곳인데 저 혼자 쓰는 것 같아요. 여기 앉아갖고 일 많이 할 것 같은 느낌? 왜냐면 여기는 막 뭐 유흥거리라든지 그런 것들이 많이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가지고 여기서 좀 혼자만의 시간과 운동도 좀 많이 하고 일도 많이 할 것 같습니다. 티비인데 이게 이 나라 국기잖아요, 투르크메니스탄. 근데 여기 학생들 어렸을 때 우리 초등학교 뭐 유치원 때 국기 그리는 거 하는데 그때 이 디테일이 엄청 빡세더라고. 그래서 여기 어린이들이 국기를 그리는데 많이 애를 먹지 않았을까. 티비는 근데 삼성이 아니네. The Fusions. 목이 계속 말라.
와, 여기 통제국가라고 하니까 공항같이 이렇게 모자 이렇게 있잖아요. 공항 모자 그런 거 초록색 버전으로 여긴 녹색이 국가 컬러인 것 같더라고요. 그런 분들이 밖에서 계속 감시하고 있는 것 같고, 아니 출국부터 시작해서 이 나라 너무 재밌습니다. 여기 나라의 심기를 건드리는 그런 행동은 절대 안 할 거지만 눈치껏 알아서 하겠죠, 저도. 근데 일단 인터넷이 안 된다는 게 너무 재밌고, 제가 친구한테 심카드를 받았어요. 근데 인터넷이 계속 안 되더라고요. 뭐를 패스를 해야 되고 뭐 뭔가 인증이 따로 뭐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막 네이버에 찾아보니까 브이피엔 쓰신다는 분들도 계시고, 호텔 와이파이를 연결을 해가지고 어, 와이파이는 되겠지 했는데 또 안 되는 거예요. 생존신고 연락 정도는 할 수 있는 상황이고, 뭔가 짐 빠진다. 뭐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정신적으로 기빨리는 건 해외여행 제가 다녔던 곳 중에 넘버원인 것 같아요. 여기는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이쪽에 지인이 있거나 아니면 단체 관광으로 오는 거 말고는 개인적인 여행자가 어 투르크메니스탄 매력적인 것 같은데 한번 가볼까 해가지고 알아보고 아무리 준비를 해도 현실적으로 어려운 나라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냥 바로 이불에 뻗으려고요. 영화 클리셰였으면은 하얀 가스가 쫙 이 문 아래로 정신을 차려보니 수용소에 들어가 있고 <laughs> 그런 발칙한 상상들을 하게 되는 재미난 나라입니다. 그만큼 미지의 나라고 법적으로 허용이 된 한 딱 그 마지노선까지 최대한 많이 여행기 담아볼 테니까 에밀리와의 재미있는 투르크메니스탄 에피소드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래 혼자 못 자거든요. 약간 악몽도 많이 꾸는 편이고 여기는 그런 생각도 안 들 것 같아요. 귀신도 통제당하고 있을 것 같아. 따로 주의해야 될 거 없어? 조심해야 될 거 이제부터?
누군가가 조금 이제 어, 얘 누구야? 어, 이게 이게 뭔가 attention 있으면 조금 이렇게 내가 걱정하는 거야. 사람 없을 때는 뭐 하고 싶은 거 다 해도 되고 사람 만나서 이야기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 다 설명해 줄 거고 사람들한테 말, 뭐 말 법적으로는 우리는 절대로 말하지 마.
음. 눈치껏 해야겠네, 눈치껏. 난 심기 건드리는 짓은 아무것도 안 할 거야.
그게 이제 나 솔직히 나도 이게 잘 몰라. 나, 나도 오늘 무서웠어. 다시 나라로 가면 못 나오면 이렇게 그러니까 걱정했단 말이야. 여기 외국인이 그 영화를 봤잖아. <laughs> 비행기에서 다 관심 있다고. 어떻게 외국인이 여기 나쁘게 보진 않은데 영알남이랑 나도 돌아다니잖아. 그럼 영알남이 문제 되면 나도 문제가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는 전우조라고 생각하자.
그러면 정부에서 아, 이 사람들 컨트롤이 안 되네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아니, 북한이라고 생각할게, 그냥. <laughs> 물건 훔치고 이런 거 안 하고 초상화 훔치고 이런 거 하면은 큰일 나잖아. 비슷하게 생각할게.
근데 그거 아닐 수도 있어. 내가 그냥 걱정해서 그럴 수도 있어.
음. 자자, 자자. 아. 와, 너무 편하다. 이십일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아, 뭐 카메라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나 혼자 또 오징어 게임을 시작하지. 이십 시간을 이동하다 보니까 옷이 너무 찝찝해가지고 이렇게 빨면 돼요. 열으려고 만든 옷이기 때문에 금방 또 말라요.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마르거든요. 옷 정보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 챙겨가지고. 믿기지가 않는 여정이다. 칫솔은 퀄리티가 좀 안 좋은 것 같아. 뭉개져 있거든요.
자려고요. 방금 깼어. 방금 일어났어.
한 한 시간 뒤에 아홉 시에 도착할게.
어렵게 온 만큼 진짜 개 피곤해. 한 시간 더 자고 출발해볼게요. 밖에 보고 싶었어, 아침에. 우와, 진짜 하야. 진짜 하얀 나라야. 자동차들도 하얘, 하얬어. 그냥 하얀 곳이 하얀 곳. 돌아다니는 사람은 없어요. 차는 많네. 아침에 출근길 같은 느낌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야, 다 하얘요. 아, 안 믿겨 진짜. 어떻게. 여기 친구들도 좀 소개를 받고 지인도 소개를 받고 또 여기식으로 아침 식사를 같이 하러 가자고 해가지고 여기 음식도 되게 궁금했거든요. 어제 널어놓은 티셔츠 바로 말랐습니다. 바로 입으면 돼요. 요러려고 만든 티셔츠이기 때문에. 어, 깔끔하다. 어, 사람이 많네. 아, 여기 친구분이 오셨습니다. Hello, what is your name?
My name is Kurban.
한국에서 대학교를 나오신 에밀리 친구래요. 어? 어, thank you, thank you. 안녕.
안녕하세요.
새하얘서 난 깜짝 놀랐어.
아, 어, 있어.
다른 색깔 차가 없어 여긴?
하얀색 아니고 베이지색은 아니야.
어, 노란색, 빨간색은.
그런 건 안 되지. 시티에 맞춰서.
밤에는 무슨 외계인 도시인 줄 알았는데 아침에는 뭐 다른 행성 같아. 뭐 토성에 짓고 살면은 이렇게 될 것 같아, 인류가 미래에. 어, 나는 이 둘이 여기 친구인 줄 알았어요. 여기 이제 친구 맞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고 오늘 알게 된, 오늘 섭외된 운전기사님이래요. 택시 부르면 되는 거 아니야? 왜 기, 기사님이야? 왜?
이게 택시 같은 거야.
이 나라에선 이렇게 해?
어, 그러니까 개인 택시 있고 그리고 나라에서 있는 택시 있는데 아까 나올 때 택시 봤지?
어. 어. 음.
그 초록색 그건 나라에서 하는 택시고 콜해서 택시야.
너무 hospitality 너무 빡세게 하지 마.
아, 아니야.
부담스러워. 친구인 줄 알았어요. 둘이 친하게 지내길래. 아파트 같은 데서 다 허였냐?
이거는 이제 메인 도시고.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뭐 먹으러 왔거든요. 이게 다 하얘서 그런지 뭔가 정신적으로 좀 안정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아니 어딜 그 들어가도 웅장해. 이거 막 뭐 밥집 카페 막 이런 느낌일 것 같은데 웅장해. 그냥 하얗게 짓고 약간 이 컨셉이 참 독특해. 베이커리라고 써있어. 한 이십 정도가 일 달러래요. 천사백 원? 커피 한 잔에 에스프레소 한 잔에 일 달러인 거지. 물가가 대충 감이 오시죠?
여기 좀 European 음식이어가지고.
This place is for like European.
But European cannot come here. <laughs> 어, 분위기 되게 좋다.
만두네, 만두?
피씨알을 when people from outside join this country, enter this country, they should take P C R test. 근데 문제가 뭐냐면 I took it and paid at the bank forty-five dollars, but they didn't check the, the, uh, the result. They didn't see my result. 그래서 나중에 그거를 확인해 주는 줄 알았는데 왜 여기 오냐고 빨리 가라고 절로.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이해가 안 되더라고.
우리도 지나갈 때 항상 해.
어, 커피 맛있다.
근데 이제 어
뭐, 계속 말을 조심하게 하고 있네. 나 이상한 질문 계속 할 거야. 나 감시 중이죠? 우리나라에는 막 사람들 홍대에서 놀고 뭐 압구정에서 놀고 이런 게 있잖아. 여기도 그런 게 있어?
Street 같은 건 없어. 클럽 따로 있고 술집도 있고 이런 데 많은데 다 따로 있어.
음.
먹는 게 집에서 먹거나 대부분 클럽 culture가 없어. 아무도 놀지 않고 그냥 집에 가서 열 시, 열한 시 이제 잠 자는 시간이야.
죽같이 생겼다 뭔가.
어, 죽이야.
어.
달달하다. 러시아 말로네.
러시아어야? 진짜 특이하다 문화가. 어, 중앙아시아 진짜 특이한 것 같아. 아랍 국가 같으면서도 러시아 느낌, 동구권 느낌도 조금 있고 터키 느낌도 조금 있고. 어, 잘 나온다. 여기는 돼지고기가 안 된대요. 이슬람 율법에 따라 도축된 고기를 할랄이라고 하죠. 음, 맛있어.
응? Yes, try this good.
터키랑 비슷해. 요거트도 쓰고 이런 게.
Turkish people and like Turkmens, our ancestors are same.
Turkey and Turkmenistan. 어, 이름이 비슷하다 했어. 조상이 똑같구나. We ancestors. 그거네. 미국인들이 영국인들이랑 똑같은 거 그런 거 아니야?
걸걸적이었는데 투르크 사람이 나와서 그쪽으로 갔는데 터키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음, 투르크메니스탄은 우리한테 왔어.
너무 마음에 들어. 음. 가격이 아까 봤는데 한 사 달러 정도? 한 오, 육천 원 정도 되는 느낌이거든요. 싸지. 한국에서 이거 먹으려고 했으면 한 만 오천 원, 이만 원 내야 되는데 여기 나라 사람들 월급이 얼마야? Average salary.
It's around like seven hundred dollars.
이게 여기 사람들이 아침 식사로 먹는 죽이래요. 되게 맛이 그거 같아. Corn flake. 쌀로 만든 눅눅하게 만들어 먹- 먹는 그 맛이야. 너무 잘 먹어가지고. First food I try in Turkmenistan. Amazing. 근데 European food. <laughs> 요리를 잘하네 여기. 맛집이네.
그 특징이 있어. 카페 가잖아. 그럼 밥을 먹어. 그럼 더럽잖아? 가끔 와서 다 치워줘.
어?
가져가고 어 중간중간에 쓰레기를 가져가.
중간중간에 가져가? 비행기에서도 그랬어. 비행기에서도 보통 기내식 한 번에 주잖아. 다 먹고 한 번에 치우거든? 근데 먹고 있는데 계속 뭘 가져가. 아 이거 이건 다 먹었잖아 이러면서 가져가더라고. 쓰레기를 계속 가져가.
맞아.
배려해주는 거였구나. 얘기한 게 방금 여기 사람들이 정리병이 있다고. 어제 체크인하면서 내가 그랬잖아. 나라 전체 결벽증 걸린 것 같다고.
음, 깨끗하고 깔끔하고 무조건 청소하고 다.
어. 이제 밥 먹고 제일 중요한 거 여권 주세요.
지금? 지금 안 돼.
나 한국 가야 돼. 언젠가는. 여기서 계속 못 있어. 이거 피랍이야.
지금 일단 투어 에이전시 가서 체크하고 시장으로 갈까 생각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왜 체크를 해야 되는 거야? 내가 비자를 이미 받았고 입국이 잘 된 거로 확인했고 호텔에 체크인한 거 확인했잖아. 근데 굳이 또 가서 체크해야 돼?
어. 근데 이제 여권을 보고 체크하는 게 필수라고 해가지고. 아, 그리고 호텔 비용을 내야 되는.
음... 한 번에 이렇게 딱 심플하게 되는 거 없다 그래도.
맞아.
그래서 더 매력적인 나라야. 내 행동을 제약하거나 이런 게 생각보다 없어가지고 생각보다 자유로운 나라입니다. 근데 씨씨티비 일단 이런 것들이 나를 지켜보고 도청하는 줄 알았어. 곳곳에 되게 많더라고요. 치안이 엄청 잘 유지되는 느낌?